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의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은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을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을 이르되 와서 보라 하나니. 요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에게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아멘. 아, 예, 오늘은 우리 순서대로 보는 예수님의 사역에서 계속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쭉 삼십 년을 어, 자라시다가 이제 유대로 내려와서 오셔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시험을 받으신 후에 이제 제자들을 만나는 과정에 있습니다. 아직도 갈릴리가 아닌 유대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마치면 바로 다시 갈릴리로 올라가시는 여정이 됩니다. 오늘은 그중에 지난주에는 우리가 안드레를 만난 과정을 보았는데 이번에는 빌립을 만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제자들의 명단이 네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그리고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면 이 열두 명이 한꺼번에 그 기록이 될 때는 네 명씩 짝을 지어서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누, 나눕니다. 그 세 개의 그룹 중에 첫 번째 그룹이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가 첫 번째 그룹이고, 두 번째 그룹은 빌립, 나다나엘 혹은 바돌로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도마와 마태가 두 번째 그룹이고요. 세 번째 그룹은 야고보와 유다와 다대오와 시몬이라고 하는 이 제자가 네, 세 번째 그룹으로 이렇게 그룹 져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무리를 세 그룹을 보면 아주 어, 의도적으로 어, 서로 어, 이렇게 짝을 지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베드로는 아주 정열적이죠. 그런데 그 베드로 그룹에 누가 있냐면 요한이 있습니다. 요한은 아주 여성적이면, 여성적인 성격으로 섬세하고 심사숙고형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전력, 그 정열적이고 때로는 덤벙대기도 한 베드로와 심사숙고형의 요한을 같은 그룹에 붙여놓음으로 인해서 서로 모자란 것은 상대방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 빌립은 아주 그 빈틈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나다나엘은 아주 소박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빈틈없고 주의 깊은 빌립과 소박한 나다나엘을 한 팀을 이루게 한 것을 통해서 서로가 갖지 못한 단, 그 단점은 상대방에서 어, 제공받고 자기가 가진 장점은 서로 장, 그 상대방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도 의도적으로 서로 모자란 부분은 서로 의지하면서 위로받고 도움을 받으라고 함께 만나게 해줬듯이 우리 사람과 사람의 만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상대방을 받쳐주는, 상대방의 부족한 점을 내가 받쳐주고 상대방, 나의 약점을 상대방이 보완해주는 관계로 우리가 만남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보완이 되는 관계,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끼리의 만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한 만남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상대방으로부터 제공받고 상대방의 부족함을 내가 거, 그, 메꾸어주는 그런 서로가 서로의 도움이 된다고 하면 그 만남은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의 만남이요, 서로를 완성시켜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럼 오늘 빌립을 만난 과정을 봅니다. 빌립은 항상 다섯 번째 이름이 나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네 군, 성경의 네 군데에 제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빌립은 그 네 군데 모두 항상 순서대로 보면 베드로가 제일 먼저 나오지만 다섯, 빌립은 다섯 번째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사십삼 절에 빌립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자, 이 빌립에 대한 기록은 이 요한복음이 유일합니다. 다른 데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어, 빌립을 만나려 여기 보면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이제 유대로 내려와서 세례받고 모두 다 하다가 갈릴리로 향해 가려고 하는 도중에 빌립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르라. 그런데 여기 나를 따르라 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첫 번째 의미는 나를 따라서 제자가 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빌립의 모습을 아주 어, 빌립의 성품을 잘 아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빌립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빌립, 너는 너의 그 주의 깊고 섬세한 성품 참으로 좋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렇게 주의 깊은 성격으로 머리로 계산만 하지 말고 나를 따라서 헌신하라. 언제까지 계산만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실 그 이유는 빌립은 지나치게 분석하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오늘 요한복음 오 장 두 번째를 읽었는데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시험하려고, 왜요? 워낙 분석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빌립에게 먼저 말합니다. 자, 이 사람들을 한번 어, 먹여라. 다 배불리 먹여라. 그랬더니 빌립이 대뜸 하는 말이 칠 절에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금방 계산이 나오죠. 지금이 몇천 명인데 한 명당 얼마? 그래서 곱하기 오천 하면 이게 아 이백은 충분히 있어야 좀 그 먹일 것 같아. 금방 계산이 나옵니다. 이렇게 빌립은 상당히 논리적인 사람입니다. 문제를 제시하는 데 뛰어납니다. 상황을 분석하는 데 뛰어납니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생각은 많이 하고 논리가 깊고 문제를 제시하는 데 뛰어나는 사람의 특징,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생각에 머물 뿐 실제적으로 그 문제에 뛰어들어서 이끌어가고 특히 책임지려는 의식은 없습니다. 분석만 합니다. 이건 이래서 되고 이건 저래서 안 되고.
그렇지만 그 문제 속에 직접 뛰어들어가진 않아요. 그리고 책임지려고 그러지 않아요. 괜히 이건 결말은 뻔하니까 내가 잘못되면 내가 다 뒤집어 쓰겠으니까 나는 책임지지 않겠다. 이게 아주 생각이 깊고 논리적이고 계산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빌립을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빌립에게 많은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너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이제부터는 생각과 말을 많이 하지 말고 나한테 와서 나를 보면서 배우고 나의 삶을 닮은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머리는 좋지만 큰 일을 할 수 없던 그 빌립을 보고서 이제 예수님을, 예수님의 삶을 배워서 하나님의 큰 사람으로 키우고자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계산하고 분석하고 생각을 깊이 하는 것 좋지만 그런 사람들은 특별히 큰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점은 깊이 생각만 하기 때문에 쉽게 믿음을 가지지 못한다고 하는 약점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부분에서 빌립을 닮은 많은 현대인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컴퓨터의 발달로 인해서 많은 정보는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보는 갖고 있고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실전에 약합니다. 세상에 부딪혀서 헤쳐나가는 힘이 약합니다. 예전에 컴퓨터가 없을 때 정보가 약할 때는 우리는 몸으로 부딪히면, 부딪히면서 배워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과거에 이렇게도 했는데 그까지건 못하겠느냐 헤쳐나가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워낙 컴퓨터를 통해서 핸드폰을 통해서 워낙 많은 정보를 알다 보니까 세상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그런 힘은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빌립처럼 많은 것을 알아서 심사숙고하는 그런 열정을 이제는 내 믿음을 키워가는데 더 열심을 내는 그런 모습에 심사숙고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 꼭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빌립이 이제 전도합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 말씀을 듣고 이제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예수님이 빌립을 나를 따르라고 하니까 빌립은 그 예수가 자기가 따르, 찾던 그분인 줄 알고 깨닫고 바로 가서 전도를 합니다.
즉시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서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사십육 절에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와서 보라. 어찌 보면요, 나는 뭐 긴 말하지 않을 테니까 한번 와서 보라. 상당히 어려운 말입니다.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없다. 그러니 나다나엘 네가 와서 직접 그 예수를 한번 만나보라 하는 겁니다. 자, 혹시 우리도 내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 내가 예수님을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 내가 우리 교회로 와서 같이 신앙생활하게 하고 싶은 그 사람에게 일단 우리 교회에 와서 봐라. 우리 교회에 와서 느껴라. 그렇게 말했을 때에 과연 내가 부끄럽지 않고 자신이 있는지 당당한지, 아니면 내가 한번 우리 교회에 와서 한번 봐봐. 우리 교회에 와서 한번 예배 드려봐. 할 때에 자신감이 떨어지는지 아니면 부끄러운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만약에 교회가 교회에서 자랑할 것이 없고 교회가 큰 소리 나는 교회라고 하면 쉽사리 우리 교회 가보자 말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좋은 교회는 뭡니까? 좋은 교회는 예수님이 크게 보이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목사님이, 목회자가 크게 보이는 교회 절대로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어, 느낀 건데, 목회자를 크게 보이게 하는 교회는 좀 교만함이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크게 보이는, 보이게 하는 교회는 사랑이 넘치더라. 또 교회 안에 사람의 말이 시끄러운 것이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 말씀만이 선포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게 좋은 교회입니다. 사람의 소리, 사람의 주장, 사람의 시끄러운 내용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그런 교회가 와서 보라. 빌립처럼 일단 한번 나는 잘 설명할 수 없으니까 한번 와서 예수를 만나보고 우리 교회에서 예수를, 예수님을 만나보라라고 말할 만큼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게 교회가 할 일, 성도가 할 일은 다른 것 아닙니다.
교회를 내가 예수님을 소개해서 교회로 데리고 와서 나와 가깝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하고 내가 할 일은 바로 그들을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곧 우리가 내가 예수님 말씀 따라 살려고 하는 것만 보여주면 그게 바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은혜로운 교회가 꼭 되도록 그런 은혜교회를, 은혜로운 교회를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윌로우 크릭 교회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교회가 있습니다. 한국의 그 온누리 교회가 있, 있죠. 그 하영조 목사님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 서빙고에 있는 온누리 교회. 그 온누리 교회가 사실은 수십 년 전에 이 윌로우 크릭 교회를 본받아서 어 이제 세워서 그 윌로우 크릭 교회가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온누리 교회가 따라했습니다. 거기에 그 윌로우 크릭 교회를 세운 빌 하이벨스 목사님, 아주 그, 그 기독교계에서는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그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윌로우 크릭 교회 성장 오 개년 계획을 세워서 그래서 가장 성경적인 교회를 세우겠다 해서 그 기초로 파이브 지를 설정했습니다. 파이브 지가 뭐냐면 첫 번째로 그레이스, 은혜입니다. 두 번째가 그로스, 성장입니다. 세 번째가 소그룹, 그룹입니다. 그 다음에 은사, 기프트, 자기 은사를 나타내게 하게끔 교회에서. 그 다음에 헌신, giving입니다. 이걸 다섯 개를 기초로 해서 교회를 성장하겠다. 그래서 이 다섯 개를 각각 균형 있게 이십 퍼센트씩 그, 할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이 년이 지나고 나니까 교회는 지나갈수록 활력을 잃어버려요. 이론상으로는 문제가 없지요. 은혜와 성장과 그리고 소그룹 모여서 활동하고 자기 은사를 나타내고 헌신하게끔 이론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실패의 원인을 목사님이 깨달았습니다. 이 이십 퍼센트씩 골고루 배분해서는 되지 않는다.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다섯 가지 중에 뭐냐? 은혜다. 그레이스다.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은혜가 없는데, 하나님을 만난 은혜가 없는데 그 다음에 무슨 성장이 있겠으며, 무슨 소그룹으로 만나는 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무슨 은사를 나타내는데 내가 헌신할 수 있겠냐 말이죠. 교회의 팔십 퍼센트와 구십 퍼센트 정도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는데 중점을 둬야 된다. 그래서 교회는 제일 먼저가 그레이스, 은혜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 와서 제일 중요한 게 다른 것 아닙니다. 봉사도 아닙니다. 교제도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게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은혜를 받는 겁니다. 꼭 저도 이 그, 그, 그 빌라, 그 윌크로 교회 목사님의, 빌하우베스 목사님의 그 고백을 읽으면서 부끄러움이 많았습니다. 과연 내가 교우들께서 교회에 오셨을 때에 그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내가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는가. 더 열심히 내야겠다라고 많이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꼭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아니 목숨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갈보리 십자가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가 되도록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힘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은혜, 말씀의 은혜가 그렇게 넘치는 교회, 상대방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꼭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얘기를 하더라도 내가 더 하는 게 아니라 아, 상대방이 더 얘기하시도록, 그분이 하시고 싶은 얘기를 더 하시도록 배려해주고 제공해주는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교회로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또 교, 그 은혜로운 교회는 교회 와서 예수님을 자주 기억하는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자, 먼저 믿고 있는 우리가 교회 와서 자꾸 와서 예수님을 만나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교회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 바로 와서 와서 보라, 우리 교회를 와서 한번 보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우리도 교회에서 와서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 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에게 우리 교회 가자, 우리 교회 가서 예배 드리자, 그런 교회로 만들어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빌립 오천 명을 먹이는 할 때에 그는 어땠습니까? 계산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떡을 사서 사람들을 먹이겠습니까? 그랬습니다. 계산이 빠르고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런 철저히 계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섬세한 것도 중요합니다. 섬세하지 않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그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디테일에 강하다 그러잖아요. 아주 디테일에 깊이 들어가서 모든 것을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생각을 해서 그걸 어떻게 풀어나갈지 디테일에 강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것이 디테일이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것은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빌립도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라고 하실 때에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것인가, 먹기, 그 사람들을 배부르게 해줄 수, 하고 싶은 따뜻한 마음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워낙 섬세한 사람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사고로 인하여서 부정적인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수님, 못합니다. 돈이 이백 데나리온이나 들기 때문에 못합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었고 부정적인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그는 그의 믿음이 방해받았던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 교우 여러분들, 우리는 좀 더 빌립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자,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육 장 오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어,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빌립, 너 혼자만 하지 말고 우리, 너와 내가 같이 하자. 그런데 빌립은 그 우리를 에서 예수님은 빼버렸던 거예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것 때문에 너 혼자 해보라고 했던 착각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믿음의 계산법은 항상 우리 생각 안에 하나님의 생각을 넣는 거예요. 우리, 우리 생각 안에 예수님의 계산을 함께 집어넣는 거예요. 빌립의 계산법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빼버렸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계산 속에 항상 예수님의 계산을 집어넣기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구나. 예수님과 내가 하시는구나 하는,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먹일까 한번 네가 생각해봐라 했을 때는 예수님이 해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 생각 안에 계시면 작은 것도 아주 크다고 하는 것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의 계산 속에 하나님을 함께 꼭 포함시키시기 바랍니다. 비관주의자는 자신이 처한 환경 속에 갇혀 사는 게 비관주의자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자기의 환경 속에 예수님을 넣고 함께 계산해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시킬 수가 있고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빌립처럼 계산만 하지 않고 그 속에 우리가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생각 속에 예수님의 생각과 뜻을 항상 포함시켜서 우리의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라 큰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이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단단한 믿음으로 주님의 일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빌립처럼 때로는 내 주변의 분들 이웃에게 와서 우리 교회에 와서 보라 전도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 즐겁게 자랑스럽게 전도할 만큼 우리 교회를 은혜로운 교회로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도 더 열심히 말씀 준비하며 더 열심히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교회 함께하여서 은혜로운 교회로 세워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내 생각과 내 삶의 또 사고방식 속에 내 환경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생각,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포함시켜서 비록 내 생각은 부정적이고 작지만 하나님이 계시기에 언제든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능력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